6월은 깻잎이 왕성하게 생육하며 지속적인 수확이 이루어지는 시기인 동시에 고온, 장마 등 환경 스트레스에 노출되기 쉬워 세심한 비배 관리가 매우 중요합니다. 6월 깻잎 비배 관리 기본 원칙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건강한 토양은 모든 양분 흡수의 기초입니다. 염류 집적을 방지하고 적절한 pH를 유지하며 뿌리 활력을 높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깻잎의 지속적인 생육과 수확을 위해 다량 원소인 질소, 인산, 칼리와 함께 칼슘, 마그네슘, 그리고 미량 요소를 균형 있게 공급해야 합니다. 고온, 다습, 일조 부족 등 6월의 환경 스트레스에 대한 깻잎의 저항성을 높이고 빠른 회복을 돕는 관리가 필요합니다. 깻잎의 품질 향상과 생리장애 예방을 위해 칼슘을 주기적으로 공급합니다. 모든 제품은 권장 희석 배수와 사용 방법을 지키고 특히 고온기 엽면 시비할 때는 약해에 주의해야 합니다. 권장 제품별 6월 깻잎에 적용하는 시기와 방법 및 핵심 효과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음은 각 제품의 특징을 고려해 6월부터 깻잎에 적용하면 효과적일 방안을 제시합니다. 실제 적용 시에는 작물의 생육 상태와 환경을 고려하여 주기와 농도를 조절하시기 바랍니다. 소일 마스터는 토양의 염류 집적은 물론 불용화된 인산의 가용화 등 다양한 기능을 가진 제품입니다. 핵심 효과로는 토양 염류 제거, pH 안정화, 유용 미생물 활성화, 양분 유효화, 뿌리 발달 촉진, 필수 영양소인 질소, 칼리, 마그네슘, 황을 비롯해 EDTA 미량 요소를 공급합니다. 6월 생육기간 동안 지속적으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통상적인 방법으론 70일 간격 또는 10일에서 보름 간격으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사용 방법은 엽면 시비 토양 관주 모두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물에 희석하여 깻잎의 근권부에 충분히 스며들도록 합니다. 6월 핵심 활용 포인트를 알려드릴게요. 시설하우스 내 염류 집적을 예방하고 해결하여 다른 양분의 흡수 효율을 높일 수 있는 일석이조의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고온기 뿌리 스트레스를 줄이고 건강한 뿌리 환경을 조성합니다. 균형 잡힌 기초 영양을 공급하여 깻잎의 안정적인 생육을 지원합니다. 오르가민은 생육 촉진 및 스트레스 저항성 강화를 위해 만들어진 제품입니다. 오르가민에는 아스코필럼 노도섬, 식물성 L아미노산, 그리고 별도로 정제된 프롤린과 메티오닌, 핵산, 당류, EDTA 미량 요소를 함유한 biostimulant 제품입니다. 오르가민은 생육 활성 증진, 고온 등 환경 스트레스 저항성 강화, 양분 흡수 촉진, 품질 향상에 매우 효과적인 제품입니다. 오르가민 역시 전생육 기간 동안 주기적으로 번갈아 사용하시면 좋습니다.
생육이 좋지 않을 때는 3, 4일 간격으로 2회 정도 사용하시고 평상시에는 7에서 10일 간격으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사용 방법은 토양 관주 또는 엽면 시비 모두 가능합니다. 오르가민의 관주 처리는 뿌리 활력 증진 및 전반적인 생기 촉진을 증진시킵니다. 오르가민의 엽면 시비는 신속한 스트레스 회복과 생리활성 촉진에 효과적입니다. 또한 오르가민은 고온, 장마철 일조 부족 등 6월의 다양한 스트레스에 대한 깻잎의 저항력을 높여줍니다. 깻잎의 전반적인 생육을 촉진하고 잎의 색택과 활력을 증진시킵니다. 트리플 833은 균형 잡힌 영양 공급과 활력 증진에 매우 효과적인 제품입니다. 핵심 효과로는 질소 인산 칼리와 EDTA chelate 미량 요소, 유기산, 당류, 아미노산 함유로 균형 있는 영양 공급과 신속한 양분 흡수, 에너지 공급, 스트레스 회복, 수확량 및 품질 향상에 유용한 제품입니다. 트리플 833은 깻잎의 왕성한 생육에 수확기 동안 지속적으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사용 주기는 7일에서 10일 간격으로 사용하시면 되고 긴급을 요하는 경우에는 3, 4일 간격으로 사용하셔도 됩니다. 사용 방법은 가급적 엽면 시비로 사용하시되 필요시 관주도 가능합니다. 트리플 833의 희석 배수는 엽채류의 경우 생육기 수확기에 750배 또는 1000배 희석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트리플 833 활용 포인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지속적인 잎수확으로 소모되는 다량 원소와 미량 영양소를 신속하고 균형 있게 보충해 줄 수 있습니다. 고온으로 뿌리 기능이 저하되었을 때 엽면 시비를 통해 효과적으로 양분을 공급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일조 부족 등 광합성이 저해될 수 있는 상황에서 에너지 공급원으로 활용될 수 있습니다. 빅스칼 그리고 칼플러스는 고효율 칼슘 공급원입니다. 빅스칼은 고함량 35%의 속건성 고분자 chelate 칼슘입니다. 빅스칼은 빠른 흡수, 세포벽 강화, 생리장애 예방과 스트레스 저항성 증진에 탁월한 효과를 발현합니다. 칼플러스는 고효율 칼슘과 질소, 칼륨, 마그네슘 그리고 6종류의 EDTA chelate 미량 요소를 함유한 제품입니다. 초기 생육을 촉진하고 생리장애를 예방하며 건전 생육과 품질 향상에 매우 효과적입니다. 칼플러스는 깻잎 생육기간 동안 예방적으로 꾸준히 사용하시면 매우 좋습니다.
칼플러스는 꾸준히 70일 간격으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사용 방법은 두 제품 모두 엽면 시비가 기본입니다만 관주로 사용하셔도 됩니다. 칼슘은 새로 나오는 잎, 생장점, 잎 끝에 골고루 살포하셔야 합니다. 희석 배수는 빅스칼의 경우 생육 초기에는 1000배, 중후기에는 300배 또는 500배 사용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칼플러스는 전작물 500배에서 1000배 사용하시면 됩니다. 고온기에는 반드시 아침 일찍이나 저녁 늦게 살포하시기 바랍니다. 빅스칼과 칼플러스를 효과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활용 포인트를 알려드릴게요. 고온기에 발생하기 쉬운 깻잎의 잎끝마름 현상 등 칼슘 결핍 증상을 효과적으로 예방합니다. 깻잎 조직을 단단하게 하여 저장성을 높이고 상품성을 증진시킵니다. 빅스칼과 칼플러스 중 어떤 거를 쓸지 선택하실 수 있게 도와드릴게요. 빅스칼은 신속하고 강력한 칼슘 공급이 주목적일 때 사용하시면 됩니다. 칼플러스는 칼슘과 함께 질소, 칼륨, 마그네슘 및 다양한 미량 요소를 동시에 보충하여 전반적인 영양 균형을 맞추고자 할 때 사용하시면 됩니다. 두 제품을 번갈아 사용하거나 작물 상태에 따라 선택할 수 있습니다. 하절기 깻잎 비배 관리에 대한 조언. 이것은 일반적인 예시이며 실제로는 제품별 정확한 사용량과 주기를 따르고 작물 상태를 면밀히 관찰하며 조절해야 합니다. 1주차에는 소일 마스터 관주로 토양 환경 개선과 기초 다지기. 그 다음은 트리플 833 엽면 시비로 균형 영양 공급. 2주차에는 월요일에 오르가민 엽면 시비로 생육 활력 및 스트레스 관리. 그 다음에는 칼플러스 또는 빅스칼 엽면 시비로 칼슘 및 미량 요소 공급. 3주차, 4주차 위 주기를 반복하거나 작물 상태에 따라 특정 제품의 사용 빈도나 종류를 조절합니다. 예를 들어 고온이 지속되면 오르가민의 스트레스 경감 기능을 활용하시면 좋습니다. 칼슘 결핍이 우려되면 칼슘제 살포 간격을 다소 줄일 수 있습니다. 작물의 생육 상태와 환경 조건을 지속적으로 관찰하면서 시비 계획을 유연하게 조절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현재의 농장 상황에 맞는 최적의 비배 관리 계획을 세우시는 것이 좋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